무엇이든 물어보세론 2탄이 돌아왔습니다. 여기는 지금 수원 스타필드고요. 식당에 왔는데 저를 가만히 안 놔두고 질문 공세를 또, 네.
론니 보시기에 요즘 패션 유튜버들의 근황이 어떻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렇게 좋지만은 않은 것 같다. 예전이랑 좀 유튜브 시장이 좀 바뀐 게, 제가 본업으로 다니고 있는 회사를 봐도 그렇고 대형 유튜브들한테 대형 광고는 잘 안 맡기는 것 같아요. 예전에 유튜버들 광고 한 편 내려면 한 4, 5천만 원씩 했는데 한 편을 태워서 그거만큼 이제 효과를 못 보는 것 같다는 거를 약간 경험상 축적이 돼서 요즘에는 1,000만 원 언저리, 너무 볼륨이 크지 않은 유튜버들 광고를 많이 돌리시는 것 같고, 과도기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게 지금 유튜버가 옛날처럼 뭔가 신선하고 새로운 플랫폼 같다는 생각은 안 들고 또 하나의 TV 느낌? 대형 방송국들도 사실 유튜브 다 진출해 있고 TV에서 보았던 연예인들 유튜브에서 또 계속 보는 느낌이라서 패션 채널도 예전에는 약간 인디 채널 같은 느낌이 강했다면 이제 앞으로는 대형 플랫폼들이 참여하는 채널들이 좀 많아지지 않을까. 그렇게 되면 채널에서 다루는 정보의 어떤 성질도 개인 채널에서 다루는 듯이 약간 날것의 느낌이라든지 그 유튜버의 취향에 치우친, 나쁘게 말하면 편협한, 좋게 얘기하면 날이 선 그런 정보들을 다루는 것보다는 조금 더 많은 대중을 상대로 하는 쉬운 패션 얘기를 주로 다루는 채널들이 좀 성행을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그리고 광고 같은 경우도 우리가 보통 공중파에서 광고를 보면서 막 KBS는 MBC는 광고를 왜 이렇게 많이 받아 뭐 그런 욕은 하지 않잖아요. 드라마와 드라마 사이에 광고가 너무 길다 막 이 정도 얘기는 해도 광고가 TV 채널의 어떤 당연한 속성이라는 걸 그냥 인지하고 가는데, 유튜브도 또 하나의 TV만큼 영속을 하려면 광고가 어쩔 수 없이 동행되어야 된다는 점을 보시는 분들도 많이 인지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요즘은 그 광고를 어떻게 재미나 보는 사람들도 유용한 정보를 같이 전달해 줄 수 있는가, 이게 좀 같이 고민이 돼야 되는 그런 과도기적인 부분인 것 같아요.
셔츠를 보면 단추가 남자하고 여자하고 위치가 다르잖아요.
네. 역사상 남자랑 여자의 사회적 역할 차이에서 온 거라고 보시면 이야기가 쉬워요. 남자 같은 경우는 뭐 총을 쏜다든지 칼을 휘두른다든지 오른손에 뭔가가 항상 쥐어져 있고 왼손으로 자켓을 벗는다든지 셔츠를 벗는다든지 약간 그런 경우가 생겨서 단추가 오른쪽에 달려서 왼손으로 따닥 풀기 편하게 되어 있고, 여자는 왼쪽 손으로 아기를 잡고 있기 때문에 모유 수유를 하려면 오른손으로 셔츠를 풀어야 된단 말이에요. 단작이 반대로 달려야 되는 거죠. 또 하나는 옛날에 집에는 하인들이 다 있었잖아요. 여성분들은 코르셋도 많이 입고 하인들이 옷을 입혀주고 벗겨주고 하다 보니까 남의 손에 입고 벗기 편하게 방향으로 되어 있던 거죠. 그 이유가 제일 커요.
자크도 우리나라는 이렇게 끼잖아요, 이거.
맞아요. 왼손에 이제 슬라이더가 있고 오른손으로 지퍼를 끼워 넣는 형식으로 많이 되어 있는데, 미국 제품이나 오래된 빈티지 같은 경우 보면은 반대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
근데 맞아.
원래 여성 쪽은 단추를 끼우던 그 버릇이 있어서 반대로 되어 있는데, 사실은 정확한 거는 제가 잘 모르겠고 외국에는 왼손잡이들도 많다 보니까 뭔가 더 많은 사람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지퍼 방향이 반대로 달렸다는 설도 있고, 밀리터리 빈티지 보면 반대 방향으로 달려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오른손으로 예를 들어 비행기를 운전하거나 자동차를 운전할 때 한 손으로 벗고 편하게 패드를 달아놨다. 약간 그런 설도 있어. 저는 두 번째 설이 더 맞는 것 같아.
<laughs> 이거 좀 어렵다.
잘 모르겠어요. 좀 어려워.
브랜드마다, 나라별마다 통일돼 있지 않는지.
전 세계에서 정해놓고 라지는 가슴 둘레가 몇 센치다 이렇게 파는 개념으로 보시면 안 되고, 라지를 입는 사람이 보통 예를 들면 가슴 둘레가 100에서 105다 이런 사람이 우리 브랜드 라지를 입었을 때 이 정도 핏이 나왔으면 좋겠다를 고려해서 만든 권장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 A 브랜드에서의 라지는 핏하게 맞는 스타일, 그래서 작을 수도 있는 거고, B라는 브랜드에서는 같은 라지인데 오버사이즈로 이쁘게 떨어진 스타일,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어서 large, X-large, M이 옷의 치수라기보다는 사람의 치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라지인 사람이 입기를 권장하는 사이즈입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디자이너가 그렇게 의도한.
그렇죠. 그 디자이너가 그렇게 의도를 한 거죠. 처음 가는 브랜드는 내가 이 브랜드의 몇 사이즈를 입어야 되는지 사실 잘 모르잖아요. 거기 일하시는 분한테 평소에 뭐 라지, 미디움을 입는데 여기 브랜드에서 어떤 사이즈를 입어야 맞을까요? 물어보시면 아마 권해주시는 사이즈가 있을 거예요.
프리 사이즈라고 하잖아요.
네.
그게 왜 여성한테 주로 많은 건가요?
보통 여자 쪽에서 프리 사이즈가 나오는 스타일은 소재가 잘 늘어난 저지 원피스라든지 뭐 저지 티셔츠라든지 신체 사이즈에 구애받지 않는 아이템이라든지 아니면 아예 약간 여유로운 실루엣으로 나와서 몸이 작으신 분이나 큰 분이나 다 입을 수 있는 약간 그런 스타일로 나오는데, 사실 이 핏에 대해서 여자들보다 남자들이 더 예민하거든요.
네.
평소에 슬림한 스타일로 입으시는 분들은 오버사이즈를 함부로 시도를 안 하고, 오버사이즈가 익숙하신 분들은 또 슬림한 사이즈를 안 입어요. 그러다 보니까 남자분들이 오히려 사이즈가 더 세세하게 나눠져 있는 경우가 많죠.
그럼 남자 프리 같은 경우는 거의 엑스라지 정도로.
그렇죠. 큰 사이즈로 나오는 경우에 보통 프리 사이즈로 많이 나오죠.
근데도 안 맞네.
일단은 프리 사이즈로 나올 때는 생산 수량이 작기 때문에 여러 사이즈로 분리해서 생산을 못하고 한 사이즈로만 생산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작은 브랜드에서 나오는 옷이라든지 아니면은 큰 브랜드에서 나와도 이 디자인 자체가 많이 팔 수 없다고 생각이 들어서 한 사이즈로 모든 사이즈를 커버한 느낌으로 가자 했을 때 보통 one size로 나오는데, 그런 경우에는 medium X-large 정도까지만 커버를 하고 그 위아래는 포기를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프리 사이즈인데 나는 왜 안 맞아? 사실 이거는 내가 중간 집단을 약간 벗어난 체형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면 돼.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네. 빈티지 쇼핑을 하다 보면 생로랑 제품이 8, 90년대에 나왔던 제품들이 있대요. 원래 생로랑을 만들던 나라에서 만든 게 아니라 한국 어느 정장 브랜드나 그런 데에서 만든다고 하는데 어떻게 내가 이걸 알 수 있는지.
구별하는 법, 예를 들면 동묘나 광장 이런 데 가면 뭐 빈티지 있는 것 중에 가장 흔한 게 뭐 입생로랑, 로고는 YSL인데 뭔가 이상해. 왜 이런 아저씨 같은 옷이 YSL에 있지? 약간 이런 게 있는데 제일모직에서 생산을 했었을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그러다 보니까 사실 퀄리티는 나쁘지 않은데 진짜 입생로랑이 아니고 라이센스 입생로랑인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 빈티지 시장에서 보실 수 있는 입생로랑은 그냥 안 사시는 게 답니다. 예전에 8, 90년대 때 부유한 아시아인들이 유럽 쪽으로 많이 관광을 오면서 유럽 브랜드들이 아시아에 소개가 되기 시작하고 파리에 있는 여러 명품 브랜드에서 아시아 진출을 하는 게 약간 트렌드였어요.
그때 라이센스 사업이 유행이었어요. 그렇게 라이센스를 무분별하게 발행을 해서 망한 브랜드, 대표적인 브랜드가 피에르 가르댕이거든요. 프랑스의 굉장히 유명한 천재 디자이너로 추앙받는 사람인데
홈쇼핑에서 맨날 나왔었잖아요.
우산.
진짜 안타깝게 라이센스 회수가 제대로 안 된 브랜드죠. 그래서 현재까지도 막 우산도 많이 나오고 수건도 많이 나오고.
발렌시아가도 있었.
맞아요.
진짜요?
발렌시아가도 집에 수건, 뭐 우산 엄청 많았어요.
구두도 발렌시아가 구두가 있었어.
맞아요. 우리가 생활에 접하는 모든 품목이 발렌시아가 입생로랑이 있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입생로랑도 거의 망할 뻔한 거를 톰포드가 다시 살려낸 거고, 그런 브랜드들이 많죠. 프랑스 브랜드들이. 브랜드들도 그런 경험이 없었던 거지. 라이센스 사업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 처음이었던 데다가 유럽 옷들이 아시아인들한테 핏도 잘 맞지 않고 유행도 조금 달랐기 때문에 8, 90년대에 막 성행했던 유럽에 있는 부티크들을 다 죽였던 그 라이센스 1차 산업 뒤에 조금 더 이제 고심을 하고 현지화하는 전략으로 많이 접근을 했었죠. 그 중에 대표적인 게 버버리 블루라벨. 그래서 버버리 블루라벨이 이제 일본 구제시장 가면은 엄청 많은데 당시에도 인기가 많았어요. 오리지널 라벨보다 가격도 쌌고 더 영한 느낌이고 일본인들도 옷을 잘 만드니까 괜찮았어서.
일본 라이센스로 된 제품들을 오리지널 같은 느낌으로 쳐주는지?
오리지널. 그건 일종의 약간 사대주의.
<laughs>
리를 예를 들자면 일본 리가 있고 우리나라 리가 있는데 매장을 가보면은 옷을 전개하는 방식이 완전 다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옷의 메이킹이나 이런 거 자체는 일본이나 우리나라나 이제는 큰 차이가 없을 정도로 우리나라도 옷을 잘 만드는데 어떤 옷을 만드냐가 문제인 거지. 우리나라 리는 제가 봤을 때 미국에서 유행했던 그 오리지널 리의 어떤 제품이나 정신을 계승한다기보다는 리 브랜드 자체를 상품화하는 데 좀 더 집중을 하고 있고, 사업적으로나 이제 볼륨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나라가 훨씬 더 대중적으로 잘 푼다고 얘기를 할 수 있고, 옷 매니아적인 입장에서 봤을 때는 브랜드의 이미지를 덜 훼손하면서 originality를 살리는 건 사실 일본 쪽 라이센스라고 할 수 있지. 그래서 보통 이제 라이센스 브랜드를 싫어하시는 분들도 일본 라이센스는 좀 어느 정도 약간 인정하는 분위기? 뭐가 좋다 나쁘다고 사실 말하기는 힘들어요. 왜냐면 일본 라이센스는 특히나 노르디스크 같은 거 보면은 한국 노르디스크보다 한 6년 먼저 라이센스 사업을 시작했는데 극소수를 위한 옷이에요. 뭐 이 옷을 한신 한 10장 팔려나 이런 느낌의 옷들을 전개를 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회사에서 그런 옷을 못 만들어서가 아니고 팔리지가 않으니까. 예를 들어서 그런 옷을 만들어서 냈다. 패션 커뮤니티에서는 칭찬받겠지. 와, 여기 열일했다, 간지 난다, 막 이런 얘기 하겠죠. 근데 정작 사는 사람들 많지 않거든요. 그 정도 간지를 따지는 사람들은 더 오리지널을 찾지. 그 위치가 되게 애매해. 라이센스를 하면서 originality를 살리는 그 간지 있는 옷들을 만든다는 게 진짜 같지만 결국엔 진짜가 아니니까. 난 디자이너 좋은 일 하고 있다.
<laughs> 비싼 옷 하면 값어치를 어떻게 알 수가 있는지.
내가 이 옷에 얼마를 썼을 때 이 돈값을 하는 건가요? 이걸 객관적으로 T 입장에서 평가받고 싶은 거잖아요. 근데 패션을 T 관점에서 평가를 할 수 있는 분야가 맞나요? 되게 F의 영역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실생활, 의식주에서 의를 담당하는 패션으로 내려온다면 이 정도 돈을 받을 만한 원단과 뭐 재봉과 퀄리티적으로 좋은 옷인가요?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지만 어느 가격대 이상으로 올라가면 사실 그런 질문들이 저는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들어요. 어느 가격대 이상의 브랜드들은 웬만큼 좋은 원단 다 쓸 거고 웬만큼 좋은 데서 다 봉제를 할 거고 퀄리티적인 부분에서는 경쟁이나 비교를 하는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나머지 부분은 다 고객 만족도에 그냥 브랜드에 대한 나의 심리적인 만족도. 이게 정말 이 정도 값어치인가요? 그 질문 자체가 내가 이 브랜드에 대한 확신이 없는 거지. 예를 들어 여자들이 샤넬백을 사고 싶어 할 때 이 샤넬백이 얼마나 좋은 가죽을 썼는지 얼마나 봉제를 잘했는지 이런 거 궁금해 하나요? 그런 거 궁금해하는 사람 한 명도 없을 것 같은데? 그냥 샤넬백이라서 좋은 거잖아요. 함부로 살 수 없는 1,000만 원짜리 백. 그거를 구매했을 때 아, 나도 다른 사람들과 비슷해졌다는 만족감, 안정감 이런 게 주는 게 큰 거죠. 이 백 자체가 사실 뭐 썼으면 얼마나 좋은 가죽을 썼겠고 얼마나 봉제를 잘했겠어. 갤러리 디파트먼트 같은 의류도 원단이 좋은 것도 아니고 봉제도 개판인데 그냥 그 브랜드 값이야. 저 옷을 입었을 때 내가 얼마나 만족감을 느끼고 사람들이 얼마나 부러워하는지 좋게 보는지 어떤 느낌적인 감성을 주고받는 거지 품질의 영역은 아닌 거야.
내가 진짜 패션을 잘 몰라. 경험을 많이 해본 적이 없으니까 뭐가 좋은 옷인지 모르겠어.
음.
그럴 때는 어떤 걸
아,
아, 근데 진짜 어렵다.
중점적으로 보면서
진짜 어렵다.
어렵다. 너무 어렵다, 이거.
근데 난 이거는 스스로 판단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 특히 내가 입을 옷에 대해서는 이 옷에 대한 만족도나 값어치는 스스로가 결정을 하는 거지 얘기해주기 사실 어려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생각하는 좋은 퀄리티라는 건 일반인들 기준에서 너무 높은 기준이 될 수 있는 거라서 이 정도는 봉제를 한 옷을 입으셔야 돼요 라고 말하는 것도 사실은 너무 어폐가 있지. 온라인에서 보면서 보통 고르실 텐데 아니면 실제로 보시더라도 이건 경험이 쌓여야지 보이는 건데 예를 들어서 뭐 1인치에 몇 땀 정도 되는 이렇게 설명할 수도 없는 거고 본인이 판단해야 되는 영역 같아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재밌는 질문 많이 해주시고요. 다음에 또 봬요.